안녕하세요. 7월 22일 수요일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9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요. 그 중에 6절, 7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주목해야 할 단어는 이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단어인데요. 지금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공격을 받았고요. 위태로운 위기에 빠져 있었죠. 이때 이사야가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 흑암이 있던 자들에게, 사망의 그늘진 땅에 있던 자들에게 참 빛이 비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해변의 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이 말씀은 곧 있을 이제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하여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을 이미 말해주고 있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또 그리고 읽었던 6절과 7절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육신의 모습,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만군의 왕으로 진정한 통치자로 이 땅을 영원히 다스리고 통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는 거죠. 이것도 역시 700년이나 후에 있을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것을 여호와의 열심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쉬셨거나 변하지 않으셨고 지금 당장 있는 일이 아니라 미래에 있을 이와 같은 일들을 성실하게 예언하시고 이것을 이루어가시는 것은 하나님의 열심이 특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열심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되게 하시는 그러한 열심이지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정말 흑암에 빠져 있고 또 사망의 그늘진 땅 가운데 거하는 것 같은 정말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왕이시라, 우리를 영원토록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빛이시고 여러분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 붙들고 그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승리하고 오늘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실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즐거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대로 임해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